세 장이라 좀 보면서 빨리빨리 읽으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은혜 언약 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은혜 언약. 언약인데 은혜 언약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시면 언약이라는 단어들이 어, 되게 많이 나와요. 언약은 다른 말로 말하면 약속입니다. 약속을 언약이라고 이야기해요. 성경은 어, 구약, 신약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옛 약속, 신 약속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어, 성경 자체가 뭐예요? 약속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그 약속을 기록한 책인데 오늘은 특별히 은혜 언약. 지난주에 다뤘던 내용은 인류의 죄와 비참함이었고, 인류의 죄와 비참함의 원인과 결과는 아담으로부터 생겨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담이 어, 인류가 첫 인류인 아담이 타락하였기 때문에 그 이후에 모든 인류가 죄의 상태로 빠져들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저 아담으로부터 생겨난 죄를 원죄라고 하고, 그 아담 이후에 그 원죄 상태에 있는 모든 인류는 죄 가운데 비참한 상태에 빠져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후 어, 아담 이후 인간은 하나님과 교제가 끊어졌고 그분으로부터 받아야 할 그 생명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생명과 진리, 긍휼과 은혜를 받지 못하게 되었고, 공의로우신 분의 진노와 저주로 말미암아 재앙과 형벌 속에 살며 후에는 영원한 심판인 지옥으로 향하는 비참한 상태가 되었다라는 것이 지난주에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모든 인류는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진 이후 아담 이후, 이후에 원죄 상태로 태어난 죄 가운데 있는 모든 인류는 공의의 하나님 아버지 앞에 심판을 받아 마땅한 존재입니다. 모든 인류는 거기에 저와 여러분도 원래는 포함되어 있었던 거죠. 그런데 모든 인류가 하나님의 형벌로 말미암아 지옥에 가야 하는 그 모든 인류 가운데에 일부가 일부가 구원받는다라는 거예요. 그게 이제 은혜 언약입니다. 자, 오늘 다룰 내용 제십오 강 은혜 언약 이십 문에 해당되어지는데 제가 질문을 읽으면 여러분이 답을 읽어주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인간을 죄와 비참한 상태에서 멸망하도록 버려주셨는가?
하나님께서 자신의 충만하고 선하신 기쁨에서 영원부터 옛사람을 영생에 이르도록 선택하시고 은혜 언약을 체결하사 그들을 죄와 비참에서 건져 구속자를 통한 구원의 상태로 옮기신다.
네, 자, 그럼 실질적으로는 아담 이후에 모든 인류는 다 심판 가운데 있는 존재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인류를 사랑하시사 베풀어 주신 모든 은덕들에서 끊어진 상태죠. 그런데 오늘 질문 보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인간을 죄와 비참한 상태로 멸망하도록 버려주셨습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되어버렸다는 거죠. 그런데 답이 뭐예요? 하나님께서 자신의 순전하고 선하신 기쁨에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미쁘신 뜻이라고 표현하는데 성경에 미쁘신이라는 단어들이 공고, 그러니까 중간에 나오잖아요. 신실하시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순전하시고 선하신 기쁘신 뜻에 의해서 영원부터 몇 사람을 영생에 이르도록 선택했다. 그러니까 모든 인류를 다 선택한 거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기독교의 핵심 교리 중에 자세히 면밀하게 살펴보면 이런 부분들이 조금씩 다릅니다. 그러니까 진짜 기독교는 어, 모든 인류가 구원받는다. 하나님이 세상을 처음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는 어, 멸망하지 않고 구원을 얻게 한다. 이 모든 것이 모든 인류냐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모든 인류 아니냐. 그럼 성경은 뭐라고 말해요? 왜 그렇죠? 아까 제가 말씀드린 요한복음이죠? 그거를 근거로 어, 모든 인류가 구원받을 때까지 하나님은 어, 구원하신다. 모든 인류를 구원하신다. 그 성경 구절에 그 구절이 거기 합당한 거야, 아닌 거예요? 성경에 보면 모든 인류가 그걸 근거로 하잖아요. 근데 지금 오늘도 교리도 보면 모든 인류가 다 구원받게 하셨다고요? 아니라고 말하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근거절, 많은 사람들이 그거를 가지고 봐봐라, 성경에 많은 사람들 모두가 구원, 모든 사람이 구원 얻기까지 우리가 찬양도 그러잖아요. 그럼 모든 인류 아니냐 이렇게 말하는데 무엇을 놓친다고요? 교리 공부 계속 하시면서 말씀드렸지만 그 성경 구절은 누구에게 주었어요?
믿는
그리고 요한복음 자체도, 요한복음을 근거로 한 요한복음 자체도 이십 장 기록 목적 이십 장 이십일 절인가요? 뭐라고 그랬어요? 이 성경을 받는 사람들이라고 표현하죠. 그러니까 요한복음 전체 내용은 모든 인류에게 해당되는 것이 아니고 공동체에게만 해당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모든이라고 할 때 공동체의 모든이죠. 세상 밖, 그러니까 교회 밖에 있는 포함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교리 말씀도 영원부터 몇 사람을 영생에 이르도록, 몇 사람이라는 모두가 아니란 뜻이에요. 일부분이란 뜻입니다. 은혜 언약을 체결하사. 그러니까 하나님이 모든 인류가 원죄 가운데 빠져 있는데 몇 어느 부분만, 일부분만 하나님이 선택하셨어요. 왜 선택했어요? 하나님의 강권적인 은혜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의 뭐 우리 세 사람의 기준으로 능력이 많고 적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에 하나님이 무작위로 선택하시는 거예요. 그걸 하나님의 강권적인 은혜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강권적인 은혜의 선택을 입어 선택받은 그 사람들과 은혜 언약을 체결하셔서 은혜 언약 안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에게 유효한 것이 성경이지요. 그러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모든, 모든 사람이 해당되는 거는 하나님의 강권적 선택 안에 들어와 은혜 언약을 맺은 사람들에게 국한되어진 것입니다. 그들을 죄와 비참에서 건져 구속자를 통한 구원의 상태로 옮기신다. 죄와 비참한 상태를 계속 머물러 있게 하지 않고 일부분을 통하여 구속자를 주시고 그를 통하여 구원을 얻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부가 모든 인류가 비참한 가운데 일부가 구속자의 은혜 안에서 어, 영원한 형벌을 면하게 되는 것이죠. 이게 우리가 믿는 기독교의 핵심 교리 하나입니다. 자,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페이지. 제이 신문은 하나님께서 죄와 비참한 상태에 빠진 인류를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구원의 자리로 이끄신다고 가르쳐줍니다. 바로 하나님의 조건 없는 선택과 은혜 언약을 통해서라고 말한다. 일. 조건 없는 선택. 자, 선택이란 조건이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오해하기 쉬운 게 아까 사도 바울 얘기하기도 했지만 사울이 조건이 좋아서 선택하여 그를 사용하였다라고 말할 수 없어요. 제가 아, 그런 설교 들은 적이 있어요. 여러분도 들어봤는지 모르겠는데 신앙생활 하면서 사울 이야기를 할 때 아니면 다윗, 그러니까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성경의 인물들을 할 때 인물, 인물들을 선생님으로서, 교사로서, 어, 또 아니면 그 리더로서 이렇게 예화를 들거나 뭘 하고 할 때 성경의 핵심은 인물에 있지 않습니다. 인물을 사용하신 하나님께 있어요. 근데 종종 오류를 범하는 게 뭐냐면 인물을 끌어와서 설교를 하다 보면 그 인물에 집중되어지는 오류가 조금 범하기 쉬워요. 그러니까 모세, 다윗 뭐 이렇게 사울, 그럼 사울이 굉장히 위대해서 뭐 이렇게 가죠. 베드로, 베드로가 어, 뭐 사도 중에 뭐, 뭐 수제자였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우리가 성경을 보아 알지만 <laughs> 베드로가 수제자였어요. 처음부터 아니죠. 굉장히 다혈질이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하나님 보실 때 책망도 많이 받았어요. 그리고 더군다나 그는 사단아 물러가라까지 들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뭐 뛰어나서가 아니에요. 사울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예전에 신앙생활하면서 들었던 설교 중에 잘못된 걸 얘기해 드리는 거예요. 사울을 하나님 선택하셨다. 왜 선택했냐? 능력이 많아서. 그쵸? 그는 히브리 중에 히브리, 그리고 바리새파였잖아요. 그리고 가말리엘이었어요. 지금 시, 제가 언젠가도 말씀드렸지만 그 가말리엘은 하버드 출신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뛰어나서 그를 선택하여 사용했다. 그러니까 너희들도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뛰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맞는 것 같으나 잘못된 거예요. 하나님은 사람이 뛰어나서 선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필요해서 선택합니다. 다릅니다. 뛰어나서 선택한 사람과 하나님이 필요해서 선택한 사람은 가는 길 자체가 다릅니다. 우리는 어, 내가 무엇인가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필요하셔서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어? 사용하시려고 나를 선택하는 거야. 근데 그 강권적인 하나님 필요하신 이유는 뭐냐면, 어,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비천한 자이기 때문입니다. 가장 미련한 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왜요? 그렇게 선택한 이유는 왜요? 그런 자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하나님의 영광이 더 잘 드러난다는 거죠. 고린도서에서 말하는 이유. 그렇잖아요. 우리가 오해하기 쉬운 거예요. 사도 바울은 너무나 많은 것을 가진 자였기에 사도 바울이 뛰어나서라고 말할 수도 있으나 아예 사도 바울처럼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 사용된다면 저 사람은 아무것도 없는데 사람 기준으로 볼 때 저렇게 하는 건 백 퍼센트 하나님의 은혜구나를 더 증명하기 쉽잖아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우리가 선택되어진 이유는 모릅니다. 하나님의 강권적인 은혜입니다. 근데 한 가지 분명한 건 어, 고린도서에 의하면 어, 세상에서 가장 음, 미련하기 때문이고 미련한 자를 선택하여 일하실 때 하나님의 영광이 잘 드러나기 때문이라는 것은 어, 성경에 기록하고 있으니 어, 그런 줄로 믿습니다. 자, 선택이란 하나님께서 자신의 기쁘신 뜻에 따라, 하나님의 기쁘신 뜻은 하나님만 아시죠. 기쁘신 뜻에 따라 스스로의 허물로 인해 본래의 위치를 지키지 못하고 죄와 멸망에 빠진 온 인류 중에서 일정한 수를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도록 선택하시고 그 나머지는 심판받도록 내버려 두시는 하나님의 뜻이다. 조건 없는 선택에 이렇게 내용입니다. 우리가 이걸 교리 내용으로 말하면 어, 예정론이라고 하죠. 예정론. 예정론 중에 뭐 이중 예정론, 뭐 예지 예정론 이런데 기독교 저희 개혁교회는 예정론을 따릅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읽은 본문입니다. 아, 밑에 그 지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선택에는 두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 자신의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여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다는 것인데, 하나님께서는 조건 없는 선택을 통해 하나님께만 속하는 절대적인 주권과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온전히 드러내신다. 우리가 선택받은 건 우리의 어떠한 자격이 아니기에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다른 하나는 선택이 사랑 안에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려는 목적을 가진다는 것입니다. 인간을 거룩, 인간의 거룩함을 보시고 택한 것이 아니라 거룩하게 하시려고 택하셨다는 목적을 밝힘으로 하나님께서 사랑 때문에 조건을 갖추지 못한 우리를 택해 순종하는 믿음과 거룩함을 우리 안에 만들어 주신다는 사실을 알려줘서 우리로 하여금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하나님이 선택하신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거예요. 근데 사랑하셔서 선택하셔서 뭐 어떻게 만든다는 우리를 거룩하게 만들기 위하여. 그러니까 우리는 뭐가 완전하게 조건을 갖춰 선택된 자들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선택되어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기준으로 새롭게 변화되어져 가는 게 우리의 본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그것을 성경에서 뭐래요? 거듭남, 변화된 삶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선택된 모든 사람의 목표는 하나님의 거룩함으로 변화되어지는 거죠. 목적지는. 그 거룩함의 끝은 이 땅에서는 성화할 것이고 영화까지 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거룩함으로 변화되어지는 모습이 우리에게 나타나는 것이 진정한 성도의 본 모습일 거예요. 그러니까 설교할 때 보면 삶으로 살아내고 어제보다 오늘이 오늘보다 내일이, 그렇죠. 작년보다 올해가 믿음의 진보가 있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삼 페이지. 삼 페이지가 빨리빨리 읽으려고 했더니 빨리 끝나겠네요. 자, 로마서 구 장 십일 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하되 택하심을 따라 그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신 이로 말미암아 선이 하더라.
네. 자, 이건 무엇이냐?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은혜 언약이라는 건 우리의 자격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강권적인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선택하셨고 선택한 그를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만들어 가시겠다는 거예요. 근데 그 강권적인 힘이 우리의 힘보다 강력합니다. 우리의 힘을 찍어 눌러 능가하는 힘이에요. 그게 성령의 힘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힘에 의하여 우리가 이끌림 바 되어져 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개혁교회 성도들은 내가 거듭난 사람입니다 말하면서 삶의 변화가 없다면 가짜라고 과감히 말하는 거예요. 교회에서. 왜요? 우리의 힘이 아무리, 우리의 의지가 아무리 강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강권적인 힘에 굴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강권적인 은혜로 선택받았고 선택받아진 그를 성령 하나님이 강, 강하게 이끌어가세요. 그러니까 우리는 계속해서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원죄, 죄성으로 말미암아 선을 행하지 않고 악을 행하려고 아무리 한다 해도 강권적인 성령의 은혜에 이끌림 바 되어지면 우리의 옛사람이 성령의 은혜 안에 들어오게 되어 있어요. 이게 은혜인 거예요. 그래서 은혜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의 삶이 거룩함으로 변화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 목적으로 이끌어 가시기 때문에 하나님 그렇게 만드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생활 했는데 오 년, 십 년, 이십 년 됐는데 처음 신앙생활 했더랑 변화는 없다. 가짜라고 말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냉정하게. 아유, 옛사람이 변하고 변화되는데 오래 걸리죠. 물론 오래 걸리죠. 그러나 반드시 그 사람의 성품과 삶의 변화가 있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왜요? 성령의 은혜로 이끌림 바 되어지면 내 의지보다 하나님의 힘이 강하기 때문입니다.
자, 은혜의 언약. 인류는 이유 없이 부당하게 자동으로 버려진 것이 아닙니다. 어, 인류가 왜 버려, 버려졌어요? 하나님이 주신 능력을 잘못 사용하였다. 그렇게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선택할 수 있었어요. 능력을 주셨다고. 하나님의 지혜와 지혜, 하나님의 분별력을 주어서 선도 악도 분별할 수 있고 선택할 수 있었는데 인간이 주신, 하나님이 주신 그 인간의 능력을 사람이 선을 선택하지 않고 악을 선택하는 걸 선택하여서 결과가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버린 것이 아니죠. 아담 안에서 죄에 빠져 그와 함께 범법한 것이다. 그러나 같은 원리로 성도는 우리의 대표인 예수 안에서 의에 속하여 다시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의이다. 그 대표서를 우리가 이야기를 했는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졌다. 이렇게 율법은 행위 언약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를 정죄하여 의를 드러내나 은혜는 은혜 언약을 통해 예수께서 십자가에 하신 속죄 사역을 근거로 하여 죄를 사라지게 하시고 그분의 순종하심을 근거로 의를 덧입어 덧, 덧입혀 은혜 언약을 이루게 함으로 하나님의 의를 드러낸다. 그러니까 아담 안에서 모든 인류가 범죄하였고 그것처럼 예수 안에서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져요. 근데 아까 조건이 뭐였어? 모든 인류가 예수 안에 다 이루어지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의 선택에 의하여 은혜 언약을 체결한 자들, 하나님의 언약 안에 들어온 자들은 구속자 안에서 영생하도록 은혜를 베푸시는 거죠. 이것이 은혜 언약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읽겠습니다. 시작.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아멘. 자, 시편 백십 편 삼 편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권능 아래 주의 백성이 거룩하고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아멘.
자, 우리가 어, 예수 그리스도의 강권적인 은혜로 말미암아 그 선택 안에 들어간 축복의 주인공이고 기적의 선물입니다. 여러분이 하루하루 인생을 사시는 동안에 하나님이 무엇 때문에 나를 선택하셨는가? 어, 성경의 표현으로 버러지 같은 나 같은 존재, 그렇죠. 사도 바울 기도, 만물의 찌끼, 찌꺼기 같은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우리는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기에 하나님 목적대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삶을 사는 목적이에요. 그 핵심은 거룩함이죠. 성화, 영화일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삶 속에 어, 여러분 특별히 청년들 때 여러분이 세상 가운데 보내심을 받은 존재이죠. 성도들은 세상 가운데 존재하는 사람들이지만 비참한 가운데서 구원받은 존재로 특별한 존재입니다. 목적 자체가 구원받은 순간부터 우리는 거룩함을 몸으로 뒤집어 쓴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세상 속에서 저와 여러분이 가는 곳은 저와 여러분 때문에 뭐 해야 되는 거예요? 거룩해져야 하는 것입니다. 이내가 어린이집의 선생님한테 어, 선생님으로 있는 그 자리가 이내를 통하여 이내로 말미암아 아이들도 거룩해지고 그 터가, 그렇죠? 어린이집이 거룩해지는 거예요. 창의도 마찬가지죠. 직장도 우리 퇴근이도 아니 충, 충분히
퇴근.
아, 미안해. 아, 왜 헷갈려. 퇴근이, 어, 충분히 퇴근이 퇴근이 음, 아직 이제 복학한다고 준비한다고 그랬는데 어, 가, 가는 그곳에서 또 우리 동근이 맞아?
퇴근.
동근이? <laughs> 한번 헷갈리니까 자꾸 헷갈려. 동근이 어, 직장에서, 그쵸? 선영이도, 그쵸? 있는 학교에서 우리 조지 집사님도 마찬가지죠. 저도 마찬가지. 우리 때문에 우리로 말미암아 우리가 있는 그곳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성화되죠. 거룩해지는. 근데 우리가 갔는데 변화가 없어. 그럼 어떻게 한다고요? 우리는 변화, 우리 때문에 변화되어져야 돼요. 우리 삶 가운데. 내가 있기 때문에 그곳이 언어도 모든 행동도 거룩함으로 변화되어지는 총리 역할을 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어, 우리 청년들 세상 가운데서 어, 거룩한 청년으로, 그 다음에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은혜 안에 있는 그 삶을 충만하게 살아내셔서 하나님의 보내신 목적대로 사용되어 축복의 주인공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 끝내겠습니다. 빨리 끝내야 돼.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강권적인 은혜로 구원받았습니다.
주님, 우리가 아무것도 가진 능력이 없고 아무것도 주님께 해드릴 것이 없습니다. 그저 구원받은 그 은혜에 감사하여 예배하고 주님이 나를 압도적인 은혜로 이끌어 주심에 감사하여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내가 받은 그 은혜가 너무나도 소중하고 귀하기에 내 입술을 열어 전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삶이 되어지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가 발을 딛고 가는 그곳이 우리로 말미암아 변화되어지게 하시고 거룩한 곳이 되어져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사용하여 주옵소서.
아멘.
세상 속에서 우리를 마음껏 사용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며 참된 하나님의 청년들이 되어지게 하시고 주님의 능력자, 하나님의 사역자들이 되어지게 축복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